안녕하세요. S클래스 맛집 마이바흐 맛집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벤츠의 끝판왕인데 가격이 9,680만 원이에요. 감가가 되게 잘 됐죠. 이게 어떤 장점이 있느냐? 회사 의전 차량 구매하실 대표님들, 어우, 마이바흐 끝판왕 차량, 의전 차량으로 이보다 더 좋은 선택 있습니까? 그런데 감가도 너무 잘 들어왔기 때문에 회사의 자금 운용 사정에 맞춰서 원하시는 금융 조건 설정하기가 너무 좋아요. 자, 마이바흐 S650입니다. 2019년 12월에 최초 등록한 2018년 차량. 주행거리는 38,000km고요. 신차 출고 가격 3억가량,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은 9,680만 원입니다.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 한 건 잡혀 있는데 범퍼 500만 원 잡혀 있고요. 용도 변경 이력 없고 소유자 변경 이력 없습니다. 엔진룸 열어보면 우와, V12 진짜 기함급 세단이잖아요. 터보가솔린 5980cc 630마력의 102토크요. 매직바디 컨트롤 적용되어 있는 마이바흐의 끝판왕 S650이고요. 그리고 외관 색상도 진짜 사실 의전 차량이라 매일매일 관리하시겠습니다만 정말 물때 하나 티 안 나는 이 깔끔한 실버와 쥐색의 그 중간 색상이 있죠. 굉장히 고급스러운 색상이고요. 주기적으로 센터 관리 받은 차량, 정말 차량 상태 좋습니다. 그리고 부메스터 스피커와 블루 스카이 파노라마 선루프도 실내에서 체크하세요. 자, 실내 브라운 시트라서 더더욱 예쁩니다. 바로 보여드릴게요. 실내에 왔습니다. 보세요. 브라운 시트하고요, 블랙하고 투톤 들어가 있고요. 파이핑도 너무 예쁘고 블랙 하이 글로시의 가로줄 무늬도 예쁩니다. 그리고 뱀풍구도 예쁘고요. IWC 시계도 진짜 고급스럽죠. 자, 위쪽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블루 스카이 파노라마 선루프, 이 블루 스카이 색상을, 이게 마이바흐 특유의 색상이래요. 그래서 요 색상 내기가 굉장히 힘들다고 합니다. 자, 요렇게 해서 실내 공간 1열 확인하셨고요. 요 부메스터 트위터 요것도 이렇게 시동 걸면 돌아 나오고 ambient 이렇게 쫙 비치는데 요것도 엄청 고급스러워요. 사실 옵션에 대해서는 크게 말씀 안 드리는 이유가 끝판왕이니까 말씀 안 드리긴 합니다. 그냥 모든 옵션 다 들어가 있는, 거기에 매직바디 컨트롤까지 적용돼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1열 공간 확인하셨고요. 이번에는 이 차의 메인 공간이죠. 2열로 갑니다. 어떠세요, 여러분? 실내 공간 너무나도 넓고 고급스럽죠? 자, 위쪽에 선루프 체크하시고요. 거울 조명과 부메스터 체크하시고요. 후석 모니터 두 개 모두 상태 좋습니다. 전동 sunshade 측후면으로 들어가고요. 열선 통풍 전동 메모리 시트, 안마 시트 당연히 있고요. 지금 바닥에 보시면 여기 leg rest도 들어가 있는 모습도 체크가 됩니다.
어우, 그냥 뭐 고급차, 벤츠의 끝판왕 아니겠습니까? 브라운 시트 너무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는 모습, 투톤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 체크하셨고요. 이제 뭐 하실 거냐면 트렁크 공간하고요. 차량의 뒷모습 보실 거예요. 자, 마이바흐 S650입니다. 혹시라도 궁금하실까봐 체크 한번 더 해드리면 이쪽, 요쪽, 양쪽 모두 leg rest 들어가 있어요. 얘 끝판왕 차량이라니까요. 그리고 얘 요렇게 올라가는 5인승 차량이라는 것도 체크해드리겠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조건 체크해드릴게요. 멀세데스 마이바흐 S650입니다. 2019년 12월 최초 등록한 2018년형 모델, 주행거리는 38,000km, 신차 출고 가격 3억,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 9,680만 원입니다. 완전 무사고의 보험이력 1건, 범퍼 500만 원 잡혀 있고요. 용도 변경이력 없습니다. 1인 소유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 언제든지 스타카로 문의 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가격 9,680만 원, 할부 리스 대차, 할부기간 연장, 유예 할부 모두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주행거리 잘못된 거 아니고 진짜 38,000km 맞습니다. 의전 차량들은요, 대부분 이 차 하나만 가지고 사는 게 아니라 여러 차량 돌려가면서 타시더라고요. 그래서 연식 대비 주행거리 짧은 차량이 꽤 많이 들어오거든요. 특히 뭐 이 차는 진짜 의전용으로만 썼으면 그랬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은 스타카로 오시면 되는데 스타카는 수원 도이치오토월드 3층에 있습니다. 저희가 수원역 인근이에요. 지방에서 올라오시는 분들 고속버스나 열차 모두 이용 가능하고요. 인근이기 때문에 저희가 픽업 서비스도 해드리고 있어요. 미리 연락 주시면 더더욱 원활하게, 더더욱 편안하게 소통하시면서 차량 보실 수 있습니다. 가을입니다. 날씨 너무 좋다 보니까 이동하는 차량들이 좀 늘었더라고요. 항상 안전운전, 방어운전, 조심운전 하시고요. 중고차 필요할 땐 고민하지 마시고 스타카로 연락주세요. 지금까지 차량 소개해드린 저는 이하나였습니다. 여러분 항상 안전운전, 안녕.